지난주도 한 분이 술을 거하게 드시고 이제 저한테 전화를 주셨습니다. 근데 잘못 누르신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월요일마다 안부 문자를 드리니까 성도님들께 기도하고 그다음에 안부 문자를 드리는데 최근에 뭐 이렇게 문자 받으신 일이 없는지 누군가의 그 이렇게 보내려고 하시다가 그냥 저를 저에게 전화를 누르신 거예요. 아유, 목소리부터가 예, 죄송한 표현이지만 라세요. <laughs> 꽐라가 되셨어요. 근데 저도 청소년 사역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믿지 않는 아버님들을 많이 만났고, 심지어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저희 성도님이 운영하시는 그, 어, 그 식당에서 심지어 저는 술도 따라 드렸습니다. 오늘 마시고 마음껏 푸시라고. 그래서 꼭 이야기합니다. 다른 주가 있다고. 술 주자 말고 다른 주님이 있다고. 아, 그래 전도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이 부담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. 아, 그렇게 하고 아유 막, 막 바로 끊어버리시는 거예요. 바로 끊어버리셔갖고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이분이 어떤 위험한 상황에 있을까 봐 뭐 전화했고, 제가 또 집요하거든요. 받을 때까지 전화합니다. 그랬더니 막 목사님 너무 죄송하다고, 자기가 지금 너무 괴로워서 뭐 회사 끝나고 지금 술 한잔 했는데 좀 많이 마셨다고, 목사님께 막 다 막 그냥 다 들통내난 것 같아서 막 너무 죄송하다고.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, 왜 죄송하시냐고, 이렇게 전화 주셔야 된다고, 그리고 이제 기도해드리겠다고, 그 내일 아침에 괜찮으시면 제가 집사님 집 가서 해장국 끓여드리겠다고, <laughs> 제가 잘 끓인다고 막 마음껏 사랑해 드렸습니다. 근데 그분이 나중에 정신 차리고 나서 그 다음날 연락을 주셨을 때 하나님이 이제는 돌아오라고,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라고 그렇게 목사님께 실수로 전화하게끔 하신 것 같다라고 받아들이신 거예요. 할렐루야. 그 지금 아마 일 부에 계셨나 이 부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 그분의 고백이 첫사랑을 회복하겠다고, 내가 다시 그 은혜를 회복하겠다고, 발버둥치겠다고. 얼마나 예쁘세요. 송구한 표현이지만.